권기창 안동시장은 지난 팔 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해 을사년을 맞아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미래도시 안동을 향한 비전 여섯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권 시장은 먼저 투자와 일자리가 넘치는 친환경 기업 도시로 만들기 위한 바이오 국가 첨단 전략 산업 특화 일반 단지 확장, 바이오 백신 산업 인프라 구축, 헴프 등 천연물 소재 산업 기반 구축, 안동형 물 산업 발굴, 일시장 일특성화 사업, 전통시장 투어 운영 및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세계인이 모여드는 문화·관광 스포츠 도시의 계획으로 사계절 축제 콘텐츠 혁신, 주요 관광지 체류형 인프라 조성, 안동형 문화 프로그램 개발, 스포츠 레저 기반 확충, 각종 대회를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저출생을 극복하는 모범적 복지도시를 위한 청년 결혼 장려 정책, 이십사 시간 돌봄 서비스 지원, 청년 인구 취 창업 지원, 삼 대 특구 국가 첨단 전략 사업 특화단지와 안동형 일자리 사업 연계, 노인 장애인 생활 돌봄 지원, 교육발전 특구 연계 일자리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넷째, 더 안전한 도시, 더 편한 도시를 위해 문경에서 안동 철도 건설, 서대구에서 의성광역철도, 안동 연장 운행 구축, 물류관광교통망 구축, 교통약자, 소외지역 지원 확대, 재난재해 대응, 안전 인프라 구축, 공공시설물 정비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섯째, 지역 농민이 우대받는 미래지향 농업 도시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농기계 임대 배송 서비스 사업 확대, 농기계 종합보험료 지원, 농기계 보조 사업 개선, 판매 경로 개척 등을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백 세까지 더 건강한 시민, 더 행복한 안동을 위해 취약시간 필수 의료 운영, 예방접종 확대, 생애 주기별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지원, 노후 상수도관 교체공사, 하수관로 신설 정비, 용상 제삼 취 정수장 신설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문화재를 보존하고 전승하는 차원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이 문화재의 재미와 감동을 콘텐츠를 입혀서 많은 사람이 찾아오도록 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 안동이 세계 속의 한국의, 한국 속의 한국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해서 안동이 가지고 있는 정신문화, 그 다음에 놀이문화, 음식문화를 제대로 콘텐츠로 만들어서 세계인이 감동하는, 또 세계인이 주목하는 그러한 대한민국 안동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화합과 협력이 중요한 시기라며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듯 옛것의 따뜻함과 새것의 반가움이 있는 미래도시 안동을 만들기 위해 시민 여러분의 손을 맞잡고 함께 걸어가겠다라고 시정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